중하, 네, 우리 중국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하루QT 시간이 찾아왔네요. 네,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 다 읽어보셨나요? 네, 아무래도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또 이야기가 오늘은 나와 있었습니다. 고난 이전에 가장 유명한 사건이죠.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의 사건을 담고 있었습니다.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장에서 포도주와 떡을 띄워주시면서 이것이 내 살과 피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 이후에 제자 중에 한 명이 자신을 팔 것을 예고하시고 또 자신이 수난을 받게 될 것을 또 이야기하셨습니다. 그 와중에 베드로는 자신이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또 말했지만 예수님은 또 그러한 베드로에게 자신을 세 번 부인할 것을 또 예언하십니다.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? 네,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도사님이 전에도 이제 설교로 얘기를 했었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한 대속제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을 대신 짊어지게 되신 것이죠. 우리는 그래서 성찬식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함께함으로 인해서 그 고난에 동참할 수 있게 되었고 그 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이 주님 안에서 다 해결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신 고통당하신 그 주님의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성찬식으로 주님의 피와 살을 함께 나누듯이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이 주님 안에 한 몸이 되어서 정말 주님 안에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지막 만찬에 대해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심에 대해 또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. 주님, 또한 이번 주간 한 주간 고난주간입니다. 우리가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